옛날에 노스다코타주에 그런 일이 있었답니다. 파고라고 하는 병원에서 어떤 한 아기가 태어났는데 이 아기가 삼 일 만에 삼 일 만에 자기 이름을 말을 했대요. 그 엄청난 일이죠. <laughs> 참 그 신기한 일입니다. 삼 일 만에 자기 이름을 어, 발음을 했대요. 그런데 그 아기의 이름이 last name이 뭐냐면 더블유 에이 에이 와입니다. 그 이름만, 입만 벌리면 나오는 <laughs> 발음이죠. 하여튼 이름이라고 하는 것은 사람이 태어났을 때 제일 먼저 주어지는 게 바로 이름입니다. 그렇죠? 그 이름은 바로 그 사람을 나타내는 것이고 그 사람을 대표합니다. 사람들은 자기 이름을 높이기도 하고 또 더럽히면서 더럽히기도 하면서 그렇게 살아갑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평생 살아가면서 아마 수만 번, 수만 번 자기 이름이 불려지는 것을 들으면서 그렇게 살 것입니다. 어떤 땐 자기 이름이 불려질 때 기쁠 때도 있겠지만 또 어떤 때는 싫을 때도 있을 것입니다. 학교에서 상장을 주는데 자기 이름이 불려지면 얼마나 기쁘겠습니까? 그런데 또 어떤 때는 선생님이 벌받을 학생들 이름을 부르는데 자기 이름이 불려지면 그 얼마나 싫, 싫습니까? 또 화장실 청소하라고 이름을 부르는데 자기 이름이 불려진다면 그거 많이 싫겠죠. 매해 유월 달이 되면은 미국의 대학농구 선수들이 전화통 앞에서 자기 이름이 불려지기를 초조하게 기다린답니다. 대학농구 선수들이 이제 엔비에이 프로농구 선수로 불려지는 거, 그거 엄청난 일입니다. 그게 경쟁률이 굉장한 수천 대 일이랍니다. 그 대학농구 선수들 중에서 수천 명 중에 오직 한 명꼴로 엔비에이 그 프로팀으로 들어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 이름이 불려질 때 얼마나 감격하겠습니까?
대통령이 장관들을 임명할 때에 많은 사람들이 전화통 앞에서 초조하게 기다린답니다. 자기 이름이 불려지기를. 그래서 자기 이름이 불려질 때 또 얼마나 기뻐하겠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그것보다 더 중요한 불리움이 있어요. 우리가 비록 상장을 받을 때 내 이름이 불려지지 않을지라도, 혹은 장관으로 내 이름이 불려지지 않을지라도 더 중요한 불리움이 있어요. 말할 것도 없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께서 나를 불러주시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보시면 이사야서 사십삼 장 일 절 그 후반부에 보게 되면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러주신다는 것입니다. 불러주셨다는 것입니다. 물론 이 말씀은 야곱에게 그리고 이스라엘에게 주신 말씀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영적 이스라엘이 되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에게도, 우리들 한 사람 한 사람에게도 해당되는 말씀입니다. 이사야서 사십구 장 일 절에 보시면 더 구체적으로 말씀하셨어요. 내 태에서부터, 내가 어머니 태 속에 있을 때 태에서부터 나를 부르셨고, 하나님께서 내가 어머니 태에서 있을 때 나를 부르셨다고. 그리고 어머니 복중에 있을 때부터 내 이름을 말씀하셨다고. 새 성경은 기억하셨다고 이렇게 번역이 됐지만, 내 이름을 어머니 뱃속에 있을 때부터 내 이름을 부르신 하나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로 우리들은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불러주신 것입니다. 바로 그 마음속에, 여러분 마음속에 한번 그렇게 한번 속으로 한번 해보세요. 아무개야, 내가 너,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한번 지금 그렇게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제 이름을, 자기 이름을 사용해가지고 아무개야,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여러분, 우리가 지금 여기에 나와 앉아 있는 것이 그냥 나와 앉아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불러주셨기 때문에 오늘 이 자리에 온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왜 나를 하나님께서 왜 나를 불러주셨을까요? 이 세상에 보면 나보다 더 훌륭한 사람들도 많고, 이 세상에 보면 나보다 더 착한 사람들도 많은데 왜 나를 하나님께서 불러주셨을까요? 그것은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뭐 하시기 때문에? 사랑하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나를 불러주신 거예요. 내 이름을 불러주신 것입니다.
에베소서 일 장 사 절에 보시면 창세전에 나를 택하셨다고 말씀했어요. 이 세상 우주 만물이 창조되기 전에 하나님께서 나를 아시고 나를 정하시고 나를 부르셨다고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그것은 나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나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창세전에 나를 택하시고 나를 부르신 거예요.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왜 나를 사랑하셔서 나를 불러주셨을까요? 그것은 우리가 다 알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수많은 사람들 가운데서 나를 택하시고 나를 부르신 그 이유를 우리는 다 알 수 없어요. 하나님께서 왜 나를 그렇게 사랑하시는지 그 이유를 우리는 다 알 수가 없습니다. 그건 하나님의 주권에 속한 문제이기 때문에 그건 신비로운 일입니다. 신비에 속한 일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다 알 수가 없어요. 어쨌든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토록 사랑하시는데 오늘 사 절 말씀 보시면은 구체적으로 말씀했습니다. 네가 내 눈에 보배롭고 존귀하며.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어떤 존재입니까? 보배롭고 존귀한 존재라고. 여러분, 우리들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실 때 보배롭고 존귀한 존재, 귀중하고 소중한 존재로 보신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내가 너를 사랑하였은즉 그랬습니다. 내가 너를 사랑하였은즉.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해 주신다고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아시겠어요? 그건 사실은 우리가 다 알지 못합니다. 하나님의 높고 깊고 넓고 큰 사랑 우리가 다 이해하지 못해요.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시는지 우리가 잘 깨닫지를 못합니다. 왜 그런지 아세요? 우리가 그런 사랑을 해본 적이 없으니까. 우리는 그 하나님의 사랑 천분질 만분질도 해본 적이 없으니까. 그래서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을 우리가 깨닫지를 못해요. 한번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우리가 자녀들을 얼마나 사랑합니까? 그렇죠? 굉장히 사랑하잖아요. 근데 우리가 자녀들을 사랑하는 그 사랑에 천 배, 만 배를 한번 곱해보세요. 그러면 하나님의 사랑을 조금 이해할 수 있을런지 모르겠어요. 이 하나님은 그렇게 우리를, 그렇게 나를 사랑하시고 귀중하게 그리고 소중하게 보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어떤 신학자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표현하기를 하나님의 짝사랑이라고 그렇게 표현했어요. 하나님의 짝사랑이라고. 하나님은 우리를 짝사랑하고 계세요. 하나님은 우리를 계속 사랑하고 계시는데 우리는 계속 하나님을 배신하고 하나님을 떠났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짝사랑이라고 그렇게 표현을 했어요. 우리 성경에 보면 호세아서에 보면 호세아가 그 고멜이라고 하는 여인을 사랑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계속 고멜을 사랑해요. 그런데 이 고멜이 어떻습니까? 호세아를 떠납니다. 배신합니다. 다른 남자에게로 갑니다. 그렇지만은 호세아는 고멜을 놓지 아니하고 포기하지 아니하고 계속 사랑합니다. 그 이야기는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사랑하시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비록 연약하고 부족할 때에도, 우리가 잘못된 길로 갈 때에도 그때도 하나님의 사랑은 변함이 없는 사랑이에요. 우리가 잘못된 길로 가고 비록 우리가 죄를 짓더라도 하나님은 우리를 계속 사랑하십니다. 사우스캐롤라이나에서 그런 일이 있었다고 합니다. 어떤 사람이 죄를 짓고 감옥에 들어가서 살고 있는데 그 아버지가 그 아버지가 그 아들을 만나러 감옥에 면회를 왔습니다. 그런데 그 아들이 어떤 이유인지는 모르지만은 그 아버지를 거절했어요. 그러나 그 아버지는 포기하지 아니하고 매주일, 매주 토요일마다 그 아들을 만나러 갔답니다. 그래서 결국 스물다섯 번 만에 스물다섯 번 만에 그 아들이 눈물을 흘리면서 그 아버지를 맞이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은 그보다 더 큰 사랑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연약하고 부족할 때에도, 비록 잘못된 길로 갈 때에도, 우리가 죄를 지었을 때에도 우리를 변함없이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이시에요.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 보시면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여, 이처럼이라고 하는 그 단어를 헬라 원문에 보면 가르라고 하는 <coughs> 단어를 썼는데, 이 가르라고 하는 단어는 무슨 뜻이냐면 진실하게라고 하는 뜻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진실하게 사랑하셨다고. 이 진실하게라고 하는 단어의 의미는 무엇입니까? 변함없이 끝까지, 어떤 상황 속에서도 끝까지 변함없이 사랑하신다고 하는 그것을 표현한 단어가 바로 가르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그렇게 사랑하십니다. 변함없이, 그리고 끝까지, 우리가 비록 연약하고 부족할 때에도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신 하나님이시요, 우리가 잘못된 길로 갈 때에도, 우리가 비록 신앙생활을 잘 못할 때에도 그때도 하나님은 변함없이 나를 사랑하시는 사랑이 그 하나님의 사랑이시에요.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용납하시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잘못된 길로 갈 때, 우리가 죄를 지을 때 하나님은 안타까워하시면서 어떤 때는 책망도 하십니다. 어떤 때는 징계도 하시지만은 그러나 하나님의 사랑은 변함이 없는 사랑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조금이라도 깨달아야만 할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 때 자녀가 부엌에서 잘못해가지고 그릇을 깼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 그릇을 깼다고 해서 그를 미워합니까? 아니죠. 어, 자녀에 대한 사랑이 그릇 하나 깼다고 해서 그 끊어지겠습니까? 아닙니다. 그를 비록 책망도 하고 어떤 때는 훈계도 하겠지만은 그러나 자식에게 대한 그 사랑이 변함이 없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가 잘못된 길로 갈 때에도 하나님의 사랑은 변함이 없다는 사실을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듀크대의 신학교수였던 토마스 랭포드라고 하는 교수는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은혜란 내 곁에 바짝 붙어 계시는 하나님을 발견하고 깨닫는 것이다. 은혜라고 하는 것은 내 곁에 바짝 붙어 계시는 그 하나님을 발견하고 깨닫는 것이 바로 은혜라고. 왜 우리 곁에 바짝 붙어 계실까요? 사랑하시기 때문에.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 곁에 지금 바짝 붙어 계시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옆에 하나님께서 바짝 붙어 계시다고 하는 그 사실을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바로 그 사실을 깨닫고 그 하나님의 사실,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는 그것이 은혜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나 없이는 못 사시는 분이에요. 우리들도 물론 하나님 없이는 못 살지만은 하나님은 나 없이는 나 없이는 못 사시는 분이에요. 이 세상에 나 하나밖에 없는 것처럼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이세요. 어떤 분들은 생각하기를, 아, 이 세상에 수많은 사람들 있는데 나 같은 거 하나님의 생각이나 하실까? 아닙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영원한 사랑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무궁무진한 사랑이에요. 예, 무한대의 사랑을 가지고 계시는 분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있어도 나에게 대한 사랑, 그 사랑은 이 세상에 나 하나밖에 없는 것처럼 사실 사랑하실 수 있는 사랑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이시에요. 하나님은 무궁한 사랑을 갖고 계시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지난 수요일 예배도 그런 말씀을 드렸지만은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죽으셨는데 이 세상에 나 혼자만 있었어도, 나 하나만 있었어도 나 하나만을 위해서 예수님은 십자가 위에서 죽으셨을 것이라고 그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사랑은 그런 사랑이에요. 주님의 사랑은 바로 그런 사랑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하나님의 지고지순한 사랑, 영원한 사랑, 무궁한 사랑, 그리고 완전한 사랑을 깨달아야 돼요.
여러분, 우리가 서로서로 사랑한다고 하지만 우리는 불완전한 인생들이고 우리의 사랑도 불완전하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서로서로 상처를 주고 받으면서 그렇게 살 수밖에 없는 존재들입니다. 우리가 부모와 자녀 간의 사랑, 불완전합니다. 우리가 자녀들을 얼마나 사랑합니까? 정말 완전하게 사랑하고 싶어도 우리는 그렇게 하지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모 자식 간에도 서로 상처를 주고 받으면서 그렇게 사는 거예요. 남편과 아내의 사랑도 불완전하기 때문에 남편과 아내 사이도 서로 상처를 주고 받으면서 그렇게 사는 거예요. 또 우리 성도들 간에도 교우들 간에도 서로 사랑하지만은 우리가 서로 불완전하기 때문에 서로 상처를 주고 받으면서 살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어떤 아이가 학교에서 집으로 돌아와서 엄마하고 문을 열었습니다. 그때 엄마가 없어요. 그때 그 아무것도 아닌 일이지만은 그 아이는 마음에 상처를 받는 거예요. 작은 상처이겠지만은 물론. 또 어떤 아기가 배고파서 울었습니다. 배고파서 우는데 엄마가 얼른 젖을 주지 아니했어요. 그때 그 아기는 상처를 받는 거예요. 작은 일이지만은 그 엄마가 그 아이에게 상처를 주기를 원했을까요? 아닙니다. 상처를 주기를 원하는 부모가 어디 있겠습니까? 그렇지만은 우리는 다 불완전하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서로 서로 상처를 주고 받으면서 그렇게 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마음속에 많은 상처를 안고 그렇게 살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처들이 우리의 마음속에 깊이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우리의 마음속에 슬픔과 자기 연민과 열등의식 혹은 죄의식, 낙심, 실망, 분노, 교만, 우울증, 자만심, 경쟁의식, 비통 등등 이러한 바람직스럽지 못한 감정들이 우리의 마음속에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사실 생각하면 다 병든 사람들입니다. 마음이 다 병든 사람들이에요. 수많은 상처를 안고 우리가 지금 살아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우리의 이 마음의 상처를 누가 치료해 줄 수 있습니까? 사람이 치료해 줄 수 있습니까? 못합니다. 우리는 다 불완전하기 때문에. 또 이 세상의 어떤 사상이나 종교가 우리의 마음의 상처를 치료해 줄 수 있습니까? 못합니다. 오직 하나님의, 오직 하나님의 완전한 사랑을 깨달을 때, 그때 비로소 우리의 마음이 조금씩 조금씩 치유가 되는 것입니다.
제가 아는 어떤 한 부인이 계셨어요. 이 부인은 자기 아들이 흑인에 의해서 총으로 죽임을 당했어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 부인이 얼마나 큰 충격을 받고 얼마나 큰 상처를 받고 얼마나 큰 슬픔을 겪었겠습니까? 또 분노의 감정이 얼마나 그 마음속 깊은 곳에 자리 잡았겠습니까? 그래서 그는 큰 우울증에 걸렸어요. 그리고 그는 티비를 보다가 텔레비전을 보다가 흑인만 나오면 얼른 꺼버렸습니다. 그 분노가 마음속에 크게 자리 잡고 있었어요. 한번 우리가 한번 그 상상을 한번 해보세요. 그런데 이분이 하나님의 깊은 사랑을 깨달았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읽으면서 또 묵상하면서 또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조금씩 조금씩 그 하나님의 완전하신 그 사랑을 깨달으면서 그 마음에 치유가 됐어요. 조금씩 조금씩 치유가 됐습니다. 그래서 나중에는 자유함을 누리게 됐습니다. 그 하나님의 완전하신 사랑을 깨닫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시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드리는 동안에 그 하나님의 완전한 사랑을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기도할 때에 하나님의 완전하신 그 사랑을 깨닫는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또 하나님 말씀을 읽고 묵상할 때 그 말씀 속에 나타난 하나님의 완전하신 사랑을 깨닫는 그러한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참으로 보배롭고 존귀한 존재로 생각하세요. 그리고 참으로 귀중하고 소중한 존재로 생각하십니다. 우리가 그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께서 나를 어떻게 보시는가, 그것을 한시도 잊지 말아야 돼요. 늘 마음속에 그것을 기억하면서 내가 어떤 존재인가 하는 그것을 늘 기억하면서 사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우리 집사람과 결혼 이십 주년이 되었을 때에 결혼 기념으로 그 브로드웨이 쇼를 한번 보러 가기로 했어요. 그래서 라이언 킹 그 쇼를 보러 가기로 어, 정하고 어, <clears throat> 정장을 입고 넥타이를 메고 갔습니다. 뭐 여러분 줄거리 다 아시죠? 그 보면은 어, 거기에 그 아버지 사자, 아버지 사자가 왕으로 있고 그 아들이 심바라고 하는 아들이 있습니다. 어, 그래서 <clears throat> 왕의 이제 후계자로 이제 훈련도 받고 그러는데 삼촌이 있어요. 삼촌, 스카라고 하는 삼촌이 아주 나쁜 사람입니다. 나쁜 사자입니다. 그래가지고 그 형을 죽입니다. 형을 죽이고 조카를 쫓아내요. 그래가지고 자기가 왕이 되는 거죠. 그래서 심바라고 하는 이 아들 어, 사자는 어, 다른 곳에 쫓겨나가 가지고 거기서 거기서 이제 삽니다. 그 살면서 그 자기가 왕자라고 하는 거 다 잊어버리고 그리고는 절망과 낙심 가운데서 사는 거예요. 근데 하루는 자기 마음속에 있던 아버지 형상, 어, 아버지 형상이 나타나 가지고 어, 그에게, 그 아들 심바에게 그렇게 얘기합니다. Remember, remember who you are. You are my son and the true king. 하고 그렇게 얘기합니다. <laughs> 그건 무슨 뜻이냐면은 너는 기억해라. 너는 어떤 존재인가 하는 것을 기억해라. 너는 나의 아들이다. 너는 진정한 왕이다. 하고 그렇게 얘기를 해줍니다. 산이 막 찌렁찌렁 울리게 그렇게 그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 왕자가 심바가 힘을 얻습니다. 용기 백배 해가지고 친구들과 함께 어, 갑니다. 가가지고 삼촌을 몰아내고 이제 왕이 된다고 하는 그런 줄거리예요. 저는 그 아버지가 Remember who you are 하고 그럴 때 <laughs> 눈물이 콱 쏟아지더라고요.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저는 들었어요. 예. 하나님께서 너는 너의 존재가 어떤 존재인가 하는 것을 꼭 기억하라. 그걸 잊지 마라. 너는 나의 자녀다. 너는 나의 아들이다. 너는 진정한 왕이다 하는 그 주님의 음성으로 저는 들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가 어떤 존재인가 하는 것을 꼭 기억해야 돼요. 잊지 말아야 돼요. 하나님의 자녀인 것, 또 하나님께서 우리를 참으로 보배롭고 존귀한 존재로 생각하신다고 하는 그 사실을 우리가 한시도 잊지 말아야 돼요. 그걸 잊어버리게 되면 우리가 올바른 신앙생활을 할 수 없고 승리하는 신앙생활을 우리가 할 수가 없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여기 일 절 마지막 절에 보니까 너는 내 것이라 그렇게 말씀해요. 너는 내 것이라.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너는 내 것이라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것이라고 말씀하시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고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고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 말씀 보면 네가 물가운데로 지날 때에도 내가 너와 함께 하리라. 네가 강을 건널 때에도 물이 침몰치 못할 것이요 불 가운데로 지날 때에도 불이 너를 태우지 못할 것이고 불꽃이 너를 사르지도 못할 것이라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귀하게 생각하시고 존귀한 하나님의 자녀로 생각하시면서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고 계시다는 그 사실을 한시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마귀 사탄 두려워할 필요가 없어요. 또 죽음까지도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는 이 세상을 살면서 순간순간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시는 그 음성을 들을 수 있어야 됩니다. 내가 지명하여 너를 불렀나니, 아무개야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라는 그 음성을 우리가 순간순간 들으면서 살아야 돼요. 너는 내 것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그 음성을 순간순간 들으면서 우리가 살아야 돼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신앙생활이라고 하는 건 결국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그 음성을 들으면서 내가 응답하는 그것이 바로 우리의 신앙생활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 나를 부르시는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오늘 이렇게 하나님 앞에 예배하러 나와서 앉아 있지만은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시는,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아무개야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라고 하는 음성을 듣지 못한다면 우리의 예배는 의미가 없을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에도 그 하나님의 음성을 우리가 듣지 못한다면 의미가 없을 거예요. 우리가 헌신을 하더라도, 하나님의 일을 하고 교회 일을 하더라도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한다면 의미가 없을 것이고, 우리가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때에 하나님과의 나와의 사랑의 관계가 올바르게 정립이 될 것이고, 우리가 하나님의 그 음성을 들을 때에 바로 그 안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참 사랑을 깨닫게 되고 참 자유를 누릴 수 있게 되어지고, 그러한 가운데서 우리의 신앙의 신령한 은혜와 기쁨이 그리고 능력으로 충만하게 되어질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 강림절을 보내고 있어요. 그렇죠? 우리가 주님 오시는 주님 오심을 새롭게 다시 한번 우리가 준비하고 기다리는 절기가 바로 강림절입니다. 이 강림절을 우리가 보내면서 우리가 주님의 음성, 그 하나님의 음성, 나를 지명하여 부르시고 아무개야 부르시는 그 하나님의 음성을 순간순간 들으시고 또 그 부르심에 올바르게 응답함으로 우리의 신앙생활이 올바르게 되어지고 또 우리의 심령 속에 신령한 은혜와 기쁨과 능력으로 충만해서 늘 승리하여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